예, 반갑습니다. 이제 560번 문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와 3 사이일 때 함수, 이 함수식의 최대값이 4일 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뭐가 껄쩍지근해? 본능적으로 절대값이죠. 그럼 이 절대값이 0이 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0보다 작으면 음수, 0보다 크면 양수가 되는 거지. 범위를 나눠줘야 되겠지. 그것만 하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이 문제 포인트는 절대값. 범위를 나누어서 생각하라. think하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x가 0을 기준으로, 그렇죠? 0을 기준으로, 오케이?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줘야 되겠지. 그렇죠, 우리 친구? 됐나요? 그러면 y는 x제곱, 오케이? X제곱, 얘가 0보다 작으면 음수 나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반대로 플러스 2x 플러스 k. 그럼 항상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야 되니까 표준형으로 이놈의 절반 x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되겠죠, 우리 친구? 이렇게 식을 적어놓고 이것도 마저 하자. Y는 x제곱 양수니까 그대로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k, 그럼 표준형으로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플러스 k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 됐어요? 그러면 0을 기준으로, 오케이? X는 0을 기준으로 그래프 그려볼까? 이놈은 축이 마이너스 1이죠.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 됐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이놈 축이 어떻게 돼? 1이지. X는 1. 똑같이 한 칸 한 칸이다. 한 칸, 여기도 한 칸. 그렇죠, 우리 친구? 한 칸. 오케이? 그럼 이것도 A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게 대칭이네, 대칭. 이렇게 되겠네. 이거 대칭이 좀 넓어져. 아, 좀 더 이쁘게? 이쁘게? 그래, 이쁘게. 이쁘게. 좀 더 이쁘게. 오, 오, 오. 여기 이 정도 되겠네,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 좀 더 이쁘게 할까요? 이쁘게. 그래, 여러분 소중하니까 X는 1. 축의 방정식 1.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서로 대칭. 서로 대칭. 됐나요, 우리 친구? 그런데 x의 범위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와 3 사이지. 마이너스 2. 그럼 여기 한 칸. 뭐, 얘가 마이너스 2 되겠죠? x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3, 3이면 몇 칸이야? 한 칸, 두 칸. 두 칸이네, 두 칸. 두 칸. 그러면 여기가 되겠죠, 우리 친구? x는 3. 오케이? 그럼 범위는 이렇게 되네, 우리 친구. 됐습니까? 그럼 이때가 무슨 값? 최대값. 그 다음에 이때 꼭지점. 그렇죠? 이 좌표가 y값이 최소값. 근데 최대값이 몇이라고 했어? 4라고 했어. 이 값이 3.
4라고 했죠? 그럼 y에다 4 대입하면 되지, 우리. 그래, 안 그래, 친구? x가 3일 때 최대값 4니까 여기다가 x에다 3 넣고 3 빼기 1의 제곱, 오케이? 마이너스 1 플러스 k죠? 그 값이 얼마? 4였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2의 제곱은 4죠? 4 빼기 1은 3. 3 플러스 k니까 k는 1이 되겠네. 얼마 된다고? 1. K는 1, 1 넣으면 0이 되겠네. 1 넣으면 0이 되겠네. 그래서 최소값은 0이 되겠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 0이잖아, 0. <laughs> 답은 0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 절대값이 음수와 양수, 오케이? 구분 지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오케이? 이 축에서 멀면 멀수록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대값이고, 오케이? 이 범위 안에 축의 방정식이 들어가 있으면 그 y값이 바로 최소값이 된다는 거. 이 정도 그래프는 좀 이쁘게 그려져. 오케이? 예.